안녕하십니까. 예, 강남하이퍼 문과기숙학원 김원석 선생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 바뀐 미적분 원에 대해서 학습법이나 변경사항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재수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개정된 사항들에 좀 익숙치 않아서 정확히 알아두고서 적절한 대비가 필요할 걸로 생각이 들어서 바뀐 내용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4개의 단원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수원 부분에서 수열의 극한이 넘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기존의 미적분과 통계 기본에 있던 미적분 파트, 함수의 극한하고 미분하고 적분이 이렇게 돼서 총 4단원으로 편성이 되어 있죠. 자, 그래서 기존의 문제들 구성을 보면요. 여기에서 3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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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문제 이렇게 총 12문제가 출제됐었는데요. 자, 미적분원에서 총 10문항으로 바뀌어요. 자, 그래서 예상되는 출제 문항수는 수열의 극한에서 하나 줄어들어서 2개 정도, 함수의 극한에서도 2개 정도로 이렇게 줄어들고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미분적분은 3셋 이렇게 돼서 총 10문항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봐서는 좀 비중이 줄어들었다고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세부적으로 바뀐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수열의 극한 부분에서 우리가 무한급수, 이제 급수란 용어로 바뀌어졌는데요. 문과 과정에서 삼각함수가 아예 제외가 됐습니다. 삼각함수가 아예 빠졌기 때문에 우리가 급수 문제들에서요, 뭐 부채꼴 넓이 잡는 거 이런 것들, 삼각함수에서만 다뤘던 것들, 중심각 잡고 뭐 S가 2분의 1의 RL 이렇게 된다든가 이렇게 되는 공식들 활용하는 것들이 제외가 될 수가 있겠죠. 상대적으로 도형 문제가 조금 약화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봐서 미적분원은 변화가 제일 적은 그런 영역 단원이 되고요. 자, 그래서 나머지 부분들은 거의 변화가 없겠고, 한 가지 추가할 수가 있는 거는 미분에서요. 자, 롤의 정리하고 평균값의 정리라는 게 들어왔어요. 자, 이거는 이과 범위에서 들어왔는데, 기출을 분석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이과 문제를 갖고 분석을 하셔야 되는데, 독자적인 문제로 출제될 가능성은 없고, 여러분들이 좀 부담스러워하는 기역, 니은, 디귿 요즘에 하나로 숨어 들어갈 가능성이 커서 합답형으로 출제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래서 정리가 무언지를 정확하게 알아두시고 적용하는 연습 정도만 하면 크게 무리 없이 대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변화된 패턴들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항수가 총 12문항에서 10문항으로 줄어들어서 비중이 좀 축소된 걸로 생각을 할 수도 있긴 있는데요. 예전에 출제되는 패턴들을 분석해보면 21번 문항에 객관식 마지막 문항에 미분에서 아주 수준 있는 문제들이 출제됐었던 것처럼 문항수는 줄어들지만 난이도나 어떤 결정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고난도 문제의 출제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태까지 학습해왔던 것처럼 기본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기출문제 분석하면서 응용되는 수준까지를 좀 더 심도 깊게 대비를 해가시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할 걸로 생각이 듭니다. 자, 공부들 열심히 하시고요. 여기까지 해서 미적분원의 간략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